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땅을 계속 늘려나가면서 유저들이 계속 흩어지고 서로 모여있지 못해서 인터랙션이 발생하지 않고 그 안에서 사회적인 활동이 발생하지 않다 보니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해결되지 않는 문제점들이 있는데.
땅을 분양해서 팔고 토지 가치가 올라가는 거 이상의 비즈니스 모델을 잘 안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땅만 무한정 많아지고 땅 자체를 계속 거래하면서 가격만 올라간다. 도대체 여기서 경제적인 의미가 뭐가 있을까?
네네.
세컨드 라이프가 2003년도에 나왔는데 왜 이렇게 못 퍼졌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접근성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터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접근성을 낮추고자 하는 생각 갖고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의 이재원 기자입니다. 오늘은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조금 특별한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메타버스와 관련한 이론적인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 이론을 바탕으로 실제 메타버스 세계를 설계하고 계시는 분들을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메타버스를 설계할 때 어떤 점들을 고민을 해야 되고 또 어떤 점들이 힘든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 순서인데요. 그래서 메타버스 세상을 개발하고 계시는 더마르스의 고광현 이사님과 저희 채널에서 한번 인사드린 적이 있죠. 더마르스의 고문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김상균 강원대학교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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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사님, 그 더마르스라는 이 회사 이름이자 서비스 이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화성을 배경으로 메타버스를 건설한다 이런 소개를 제가 봤는데 정확하게 좀 어떤 서비스인지 혹은 어떤 메타버스 세상인지 조금 여쭤봐도 될까요?
네. 비록 가상 공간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조금은 추상적이지만 약간 행복한 비전을 가지고 출발했고요. 근데 그거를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화성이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화성이라는 곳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기에 새로운 세계, 그리고 개척, 그리고 거기 안에서 꿈과 희망 같은 거를 실현할 수 있는 곳이라는 개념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꿈꾸는 메타버스 세상도 이런 새로운 세계에서 새로운 꿈, 새로운 내가 새로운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저희가 메타버스 하면 생각하는 아바타라든지 그런 3D로 만들어진 세계라든지 그런 게 다 있는 건가요?
저희가 주목한 거는 화성의 개념 중에 콜로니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콜로니라는 공간은 언뜻 보기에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작은 공간, 그리고 작은 공간 안에 여러 명이 모여있는 모습이 이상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 많은 메타버스를 지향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특히나 뭐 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는데, 그 서비스들이 대부분 땅을 계속 늘려나가면서 유저들이 계속 흩어지고 서로 모여있지 못해서 인터랙션이 발생하지 않고 그 안에서 사회적인 활동이 발생하지 않다 보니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해결되지 않는 문제점들이 있는데, 저희는 그걸 콜로니라는 작은 공간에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교수님은 이 더마르스를 만드는 작업에서 저희 어떤 좀 역할을 지금 해주고 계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 이게 어떤 세계여야 되는지, 세계관, 어떤 세상이어야 되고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만나가지고 어떤 연결관계가 형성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좀 거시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화성이라는 세계관을 좀 만드는데도 조언을 좀 해주셨나요?
그쵸. 제가 왜 다른 공간보다 화성을 저도 이제 공감대를 가졌던 이유가 유럽인들이 신대륙을 개척한 거잖아요.
네네.
남미나 북미. 근데 실제 존재하는 땅을 개척했다라는 게 하나 의미가 있는데, 인류도 그렇다 보니까 실제 존재하는 땅인 화성을 개척하고자 하는 열망을 갖고 있는데, 화성을 개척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많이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또 판타지 공간은 또 너무 이질적으로 보이고, 물리적인 화성하고 똑같진 않지만 화성하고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놓은 메타버스에서 사람들이 정착한다는 이 접근을 갖고 있어요.
이 더마르스라는 메타버스 공간을 개발하게 된 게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킥오프 한 지는 6개월 정도, 4월 초부터 시작을 했고요. 저희가 사실 거의 킥오프 하자마자 가장 먼저 했던 게 저희 김상균 교수님께 먼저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왜냐면 사실 메타버스 세상이라는 게 지금 유튜브에 많은 영상들, 특히 티타임즈에서도 많이 영상을 다뤄주셨지만 어떤 사람들은 게임을 메타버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lifelogging이라고 해서 SNS를 메타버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유튜브, 쿠팡도 메타버스라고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려는 그 메타버스 세상의 개념을 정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개발진 내에서도 이렇게 하는 게 메타버스가 맞아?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좀 서로의 의견에 일치 안 됐던 부분들이 처음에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가장 전문가 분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먼저 그 공감대 형성하고 가야지 되겠다라는 합의가 있었고요. 아직도 아마 기획에서 표류하고 있는 그 회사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저희는 그 기획을 표류하지 않고 그 선장님 계시니까 선장님 키를 다 잡아주시니 방향대로 잘 갔다고 생각하고 있고,
메타버스를. 그러면은 개발이 6개월 정도 지금 진행이 됐고 또 어느 정도 더 있어야 서비스가 실제로 시작이 될까요?
일단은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게임에 가까운 플랫폼이기 때문에 너무 늦은 것도 비즈니스적으로 관점에서 좋지 않아서 저희는 2023년 말경에 오픈 베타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년 이맘때를 조금 지나면은 오픈 베타를 시작한다.
그 오픈 베타를 저희가 phase 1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phase 1에서는 기본적인 메타버스의 그 땅을 구매하거나 건물을 올리고, 그리고 캐릭터의 취미 한 5가지, 6가지 정도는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안에 그 스포츠 같은 농구나 축구, 그리고 그 레이싱 정도 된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을 정도까지가 오픈 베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마르스처럼 뭐 함께 공동 작업이나 아니면 뭐 자문을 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더마르스와 좀 함께 하게 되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접근 부분에 대한 철학적으로 좀 일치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중간에 연락받았던 프로젝트 중에는 가상 부동산 프로젝트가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한국형 뭐 어스투와 같은 플랫폼을 만들고 싶다.
예.
근데 그 다음 단계를 뭘 꿈꾸나 봤을 때는 땅을 분양해서 팔고 토지 가치가 올라가는 거 이상의 비즈니스 모델을 잘 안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땅이 앞서도 이사님 말씀대로 저희 한정된 땅을 콜로니라는 개념으로 만든 이유 자체가 땅이 한정돼야지 사람들이 그 땅에 밀집이 되거든요. 밀집이 되면서 사람들 간의 연결이 발생을 하고, 연결을 통해서 뭐 즐거운 일도 생기고 비즈니스가 생길 수도 있고 새로운 가치가 창조되는 건데, 땅만 무한정 많아지고 땅 자체를 계속 거래하면서 가격만 올라간다. 도대체 여기서 경제적인 의미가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이 있어서 이제 그런 프로젝트를 다 많이 지우다 보니까는 더마르스가 꿈꾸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연결을 주고 거기서 뭔가 비즈니스적인 가치를 만들고자 하는 접근 방법이 제가 갖고 있는 철학하고 잘 맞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콜로니라는 게 이제 더마르스의 기본 단위인 거잖아요.
도시의 기본 단위죠.
네, 도시의 공간의 기본 단위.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게 1km 정도? 반경 1km면은
작은 동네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동네 정도인데, 그럼 거기서 아까 뭐 channeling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렇게 하면은 뭐 실제로 눈앞에는 뭐 몇 명이 있어도 실제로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접속할 수 있다 이렇게. 근데 그게 어떤 기술인 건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channeling이 없는 서비스들을 예를 먼저 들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 리니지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네.
거기는 눈에 보이는 사람이 결국 접속자의 전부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서버 하나에 100명이 들어와 있으면 눈에 100명이 다 보이는 건가요?
네, 100명 다 보입니다. 네, 그래서 심지어 이제 그 전쟁 같은 게 일어나면 엄청 버벅거리고 폰 사양이 엄청 좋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사실은 가장 좋은 거는 원래 다 보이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서로 겹쳤을 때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기준이 좀 명확해지지 않는데, 저희들이 channeling이라는 기술은 예전부터 있었던 기술이고요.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사실 콜로니 공간은 여러 군데 다 똑같은 게 있는데 사람들은 나눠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채널이라는 곳에 내가 있고 2채널에 친구가 있으면 서로 안 보입니다. 대신에 1채널, 2채널을 그냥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서버처럼 나갔다 들어왔다 개념은 아니고 2채널에서 만나 라고 하면 2채널 마치 대화방인 것처럼 그 안에 공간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멀티버스라고 하죠.
네네. 네네네.
멀티버스 같은 개념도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안에 우리가 10만 명, 100만 명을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 그게 아름다울까 과연?
아, 기술적으로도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뭐 보신각 종 칠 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처럼, 근데 항상 그런 상태라면 <laughs> 과연 그 세상이 아름다울까라는 생각에 좀 초점을 맞췄고,
네네.
이 부분은 도시 설계하는 측면에 제 철학도 좀 반영이 되어 있는 건데요.
네네.
도시라는 공간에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유가 밀집됐을 때 장점이 밀집되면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거든요, 사람들은.
네.
우리가 뭐 지하철도 싸고 식당도 주변에 많은 이유가 밀집돼서 살기 때문에 다 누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콜로니도 똑같이 이제 밀집도를 높이기 위해서 공간을 기본적으로 작게 만든 거예요. 근데 또 작은 공간에 반면에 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다 보게 되면 불쾌감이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공간을 밀집시키되 이들의 경험은 적정한 수준으로 띄워놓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도시가 갖고 있는 장점과 도시가 갖고 있는 단점을 메타버스니까 동시에 좀 해결해 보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아, 최대한 같은 공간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같은 공간에는 존재하지만 쾌적함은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이.
네, 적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네.
그러면 더마르스의 가장 주요 콘텐츠는 뭐예요? 조금 게임에 가까운 메타버스 세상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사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즐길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즐길거리.
즐길거리를 계속 늘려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즐길거리가 너무 게임에만 치중되는 것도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일반적인 그림 그리는 행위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악기를 연주하는 음악, 비록 현실에서 실제 악기를 다루지 못하더라도 메타버스 세상에서 악기를 다뤄서 연주를 할 수 있다거나, 뭐 악보를 집어넣어서 약간 게임성을 가미해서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거나 이런 것도 좀 하고 있고요. 사실 많이 들어간 요소긴 한데 뭐 낚시가 사실 힐링이 되는 것도 있고 요새 낚시가 다시 재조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낚시도 집어넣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핵심 컨텐츠고, 이 핵심 컨텐츠를 이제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 중에 하나가 땅이고 뭐 블록체인이고 요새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P2E 방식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Play to Earn이라는 게 요즘 메타버스 관련해서 많이 보이던데 혹시 그 개념에 대해서 좀 교수님한테 설명을 요청을 드려도 될까요?
예, 메타버스 내에서의 어떤 활동을 통해서 그 활동의 결과가 경제적인 수익으로 이제 연결되는 모델을 우리가 이제 play to earn이라고 부르는 건데, 어떻게 보면 그게 꼭 긍정 부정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분은 플레이를 할 때 좀 더 목표의식이 생기고 거기서 생긴 경제적인 가치를 플랫폼에 또 소모할 수가 있고, 또 단점은 그럼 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즐거워야 되는데 to earn이 붙기 때문에 플레이의 재미가 사라지고 하나의 그러니까 노동으로 변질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노동처럼. 네네. 그게 뭐 제페토라든지 로블록스에서 요즘 많이 나오는 크리에이터 이코노미랑은 또 조금 다른 개념일 거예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사실 마르스 플랫폼은 이사님 말씀대로 뭐 어떤 플레이성도 있지만은 거기에 이제 어떤 commerce적인 기능도 넣으려고 계획 중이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플레이하고 commerce하고 그다음에 발생할 수 있는 게 서로 소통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그냥 일상의 대화도 가능하겠지만 같이 모여서 뭐 스터디를 할 수도 있고 비즈니스 미팅을 할 수도 있고, 즉 일상의 환경 중에 사람들이 놀고 돈을 쓰고 이야기하는 이 세 가지 기능을 넣고자 하는 게 가장 궁극적인 목표긴 합니다.
네. 그러면은 놀고 뭐 사람들이 소통하고 돈도 쓰고 이제 뭐 그런 주체는 메타버스 속에서는 아바타인데, 아바타를 아까 말씀하실 때 뭐 6등신으로 할지 뭐 몇 등신으로 할지 그런 거를 교수님한테 여쭤봤다고 하는데, 또 아바타는 조금 어떤 게 유리한가요? 그 세계 속에서.
사실은 뭐 지금 아바타, 그러니까 플랫폼 만들고 하려고 하는 기업들 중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photorealistic하게 사람을 그대로 만드는 게 어떻겠냐라는 게 있고, 하나는 이제 완전히 만화적인 아바타. 극단으로 보면 두 종류인 것 같아요. 저희는 솔직히 좀 만화적인 아바타에 가까운 모습이긴 한데, 왜 그러냐 하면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닮은 아바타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거부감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 불쾌한 골짜기.
뭐 그것도 있겠고, 뭐가 있냐면 제가 만약에 플랫폼에 들어가는데 제 키와 모습을 똑같이 만약에 피부에 있는 뭐 잡티까지 똑같이 해서 집어넣는다고 가정을 해보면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 별로 없을 거예요.
네네.
아바타라는 게 사실 약간의 가면이거든요, 일종의. 그러니까 뭐 나를 숨긴다라기보다 좀 더 편하게 나갈 수 있고, 마치 그 머리 안 감은 날 모자 쓰고 나가는 것처럼 그게 하나의 아바타인데, 너무 나를 똑같은 걸 보여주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 또 반면에 아바타가 또 많은 걸 너무 감추고 있다 보게 되면 아바타가 표현하려고 하는 뭐 감정이나 메시지 전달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또 신체적인 특성이 좀 더 감정이나 의견이 좀 더 잘 전달되도록 만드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즘 좀 얼굴이 큰 아바타들이 나오는 게 그런 표정이라든지 감정을 좀 잘 전달하기 위해서.
예, 눈, 코, 입이 크고 손발도 좀 크죠.
그럼 더마르스의 아바타도 혹은 캐릭터도 그런 식으로 좀 디자인이 되고 있나요?
네, 일단은 저희도 육등신이면 그 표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얼굴 부분이 좀 강조될 수는 있을 건데, 그래도 극단적으로 강조되는 건 조금 지양하고 있습니다.
네네.
약간은 흔히 말하는 대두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일반적으로 조금 더 강조되어 있는 정도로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개발팀을 꾸리셔서 하실 텐데 이분들이 원래 게임을 좀 만드시던 분들이에요? 아니면 SNS 서비스를 좀 개발을 하시던 분들이에요?
네, 기본적으로 메타버스 세상은 사실 SNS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게임이 해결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하는 회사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좀 집중적으로 핵심으로 다시 얘기 드리면 MMORPG를 개발한 경험이 있는 회사가 훨씬 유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많은 캐릭터들이 좀 등장을 하고 그쵸. 지형 지물도 직접 만들고 뭐 퀘스트도 만들고 이제 그런 설계를 해본 경험이 있는 회사가 유리하다.
그리고 사실 MMORPG의 가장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인데 여러 명이 동시에 접속해서 다중 접속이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많은 transaction이 생기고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서버 기술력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서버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는 기술진들이 저희는 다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다 있으신 거군요.
그러니까 저희가 메타버스를 올해 초에 티타임즈를 통해서 사실 접했는데 메타버스 플랫폼이라는 게 지금 이제 곧 그런 세상이 올 것이다라고 처음에 접했을 때 처음에는 약간 이해 안 되는 개념도 있었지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거는 우리가 너무 잘할 수 있는 분야인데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마치 인터넷 태동기처럼 그 메타버스가 점점점 이제 시장에 관심을 끌고 그리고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도 충분히 파워풀한 시장 마켓 사이즈가 된다면 그 안에서 우리가 이거 정말 잘할 수 있는 분야인데?
네. 네.
라는 약간 내부적인 합의가 있었고, 그래서 새로 시작했어요.
그러면 지금 개발팀은 총 몇 명이서 운영을 하고 계세요?
지금 현재는 10명까지 지금 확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네.
순수 개발팀만, 개발자만 10명 있고요.
개발자만 10명이 있다.
그리고 초기 시작할 때는 6명에서 출발했습니다.
처음에 6개월 정도는 6명이서 지금 세팅을 하셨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5개월 정도는 세팅했고, 사실은 근데 초기에는 기획적인 부분이 가장 오래 걸리기도 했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초점이 맞춰 있어서 굳이 많은 인력이 필요할 부분은 아니어서, 사실 그리고 저희 내부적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 인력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최초의 6명 정도는 꽉 차 있었기 때문에,
다 MMORPG 게임 개발을 하고 퍼블리싱도 하고 converting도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다.
네, 심지어는 전 세계에 런칭했던 경험이 있는 인력까지 다 있고, MMORPG 중에 카발온라인이라는 게 있는데 전 세계에 런칭을 했던 직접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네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런칭을 했죠. 그때 당시에는 아마존 웹 서비스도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서버를 설치해가며 런칭을 직접 했던 장본.
네네. 외국에 출시하려는 국가에 가서 서버를 설치를 하고 서비스를 또 세팅을 해놓고 뭐 그런 식으로 하셨던 거예요?
서버를 사서 설치하고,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서버 개발을 해야 되는데 서버 개발자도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인원만 스타트업이지 실제 경력들은 스타트업이 <laughs> 아니신데요.
네, 경력은 스타트업 아닙니다.
네, 대단하신데.
맞습니다. 네.
그리고 유니티 엔진을 이용하신다고 들었어요. 혹시 뭐 유니티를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유니티나 언리얼이냐 뭐 이런 거를 많이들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모바일에서 잘 돌아가야 된다라고 판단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제페토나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동남아나 이런 쪽에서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쪽의 스마트폰의 사양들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해외에도 이제 글로벌하게 서비스를 준비하려면 그 저사양에서도 잘 돌아갈 수 있게끔 해야 된다고 봤고, 그런 면에서 아무래도 언리얼보단 유니티가 앞서 나가고 있지 않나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이렇게 모바일로 처음에 시작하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교수님이 조금 도와주시거나 한 부분이 있을까요?
결정하는 데 있어서.
왜냐하면 접근성 문제인데요. 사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세컨드 라이프. 세컨드 라이프가 2003년도에 나왔는데 왜 이렇게 못 퍼졌냐.
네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접근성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PC 기반이었죠, 원래.
네, PC 기반도 있고 뭐 그때 망도 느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걸 써보고자 할 때 가장 좋은 건 내 손에 들고 있는 물건으로 접속할 수 있을 때 사람들이 제일 먼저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마르스가 뭐 굉장히 뭐 흔히 뭐 오타쿠적인 사람들만 또는 비싼 기계 사가지고 들어가는 공간이 아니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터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접근성을 낮추고자 하는 생각 갖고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히려 모바일이 조금 더 유리할 거다.
네.